홍콩의 배우 겸 인플루언서 리티안종의 딸 교육 방식이 화제가 되었다. 그녀는 네 살 된 딸을 두 개의 유치원에 보내기 위해 칠 인승 차량을 구입했고 이동시간이 길어지자 차량 내부에 이동식 화장실까지 설치했다. 엠버는 하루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하여 오전에는 영어 교육을 위해 크라이스트 처지 유치원에 등원하고 오후에는 광둥어 교육을 받기 위해 홍콩 소카 유치원으로 이동한다. 이동하는 동안 차 안에서 식사를 해결하고 낮잠을 자며 다음 일정을 준비한다. 여가 시간에도 할머니에게 비파와 피아노를 배우고 엄마와 함께 춤 연습을 하며 바쁜 하루를 보낸다. 이러한 교육 방식에 대해 리티안종은 엠버가 두 개의 유치원 생활을 즐기고 있으며 좋은 경험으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말했다. 또한 자랑스럽지는 않지만 모든 부모는 각자의 방식이 있다. 동의하지 않더라도 존중해주길 바란다고 덧붙였지만 일부는 고작 네 살인데 성인보다 일정이 빡빡하다며 비판했다. 중국에서는 자녀를 극성스럽게 교육하는 부모를 호랑이 부모라고 부르며 우리나라에서도 도치맘이나 자녀 주변을 맴돌며 모든 일에 간섭하는 헬리콥터맘 같은 개념이 존재한다. 개그우먼 이수지가 대치동 도치맘의 하루를 패러디한 영상이 화제가 된 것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